아침에 제자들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들어가던 중에 문득 나무를 바라봤고, 그리고 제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어제 그 나무의 곁을 지나갈 때 예수님께서 또 하필이면 그 나무 가까이 다가가셨고, 그리고 무성한 잎은 맺었으나 열매를 갖고 있지 못했던 그 나무에게 저주하셨던 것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하루가 지나서 그 다음날 그 나무를 보니 이제 그 나무가 예수님의 말씀처럼 너는 이제 열매 맺지 못할 것이다, 말라붙을 것이다 라고 하신 그 말씀처럼 말라서 죽어 있었으니까요. 그렇게 놀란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물었습니다. 예수님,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어떻게 이런 기적을 이루실 수 있습니까? 기적이죠. 놀라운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하루아침에 말 한마디로 나무가 죽게 하실 수 있습니까? 우리 없지 않습니까? 제자들은 그걸 들었고 보았으니 놀랐습니다. 제자들의 관심은 거기에 있었죠. 그리고 그 제자들의 질문을 들으신 예수님의 답은요, 믿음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였습니다. 믿음으로 할 수 있다. 그럼 제자들은 이 말을 어떻게 들었을까요? 예수님, 어떻게 저 나무를 말라서 저렇게 비틀어져 죽게 하셨습니까? 라고 놀라서 물었더니 예수님이 믿음이 있으면 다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니, 제자들한테 이 말은 아, 그럼 내가 믿음이 있으면 기적을 이룰 수 있겠구나라고 이해됐을 겁니다. 어려운 말이 아니잖아요. 직관적입니다. 믿음 있으면 기적을 이룰 수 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강조하는 이야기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기적을 이룰 수 있다. 그리고 또한 이 말씀은 분명히 사실이죠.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놀라운 기적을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계산으로, 우리의 소위 말하는 그 상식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일들을 이룰 수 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 앞에 보여주셨으니. 그런데 동시에 이 말은 우리를 고민하게 합니다. 왜요? 우리도 믿는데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니. 나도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정말 믿고 무언가를 외쳐보고 믿고 무언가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간다라고 하는데 내 앞에는 이런 기적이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번 해보십시오. 지나가다가 너 좋은 나무한테 그러면 안 되니까 안 좋은 나무를 보면서 또 좀 죽어볼래? 예, 말라라. 그러고 보니 우리 교회 앞에 단풍나무가 말랐는데 누가 하신 겁니까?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면요, 기적인데 기적이라고 하기엔 또 좀 사실 초라한 기적입니다. 그렇잖아요. 무화과 나무 한 그루가 그냥 말라서 죽었습니다. 기적이죠. 근데 그래서 무엇가 달라집니까? 제가 여기서 이 강대상이 하늘로 올라가게 만들면 다들 놀라실 겁니다. 와, 우리 목사님이 드디어 기도하더니 이제 능력이 좀 생겼나 보다. 기적이죠. 그래서 뭐가 달라집니까? 아무런 의미도 아무런 가치도 없는 기적일 겁니다. 근데 제자들은 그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냥 나무가 말라 죽었다는 것, 그것 자체가 전부였습니다. 그게 놀라웠고 그게 이상했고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가 궁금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이시고 싶으셨던 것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목적이었으면 이미 너무나 많이 보이셨죠. 오병이어로 병든 자들을 고치시는 걸로, 죽은 자를 살리시는 걸로 계속해서 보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보면 제자들이 오늘 이것을 묻는 것도 참 답답할 노릇입니다. 그렇게 많은 것을 봤는데 이제 와서 나무가 마른 것 보고 아, 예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언제까지 언제까지 기적을 바라고 도대체 어떤 기적을 봐야 만족할 수 있을지. 예수께서 이 기적을 보이신 목적을 우리가 바라봐야 됩니다. 그리고 지난 주일 우리는 그 목적에 대하여서 이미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말라 죽은 나무는요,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였습니다. 잎사귀는 풍성하여서 그럴듯해 보였지만 멀찍이에서 바라보면 너무나 당연히 열매 맺고 있어야 되는 것처럼 보이는 나무였지만 가까이 다가가 보니 열매는 없는 나무였죠. 하나님께서 맡기신 소명을 이루지 못하는 나무였습니다. 가치 없는 나무였죠. 바로 앞서 성전에 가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과 연결해서 바라봐 보면 그 나무는, 열매 맺지 못하는 나무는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린 이스라엘 예루살렘의 성전이었고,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자랑하였으나 정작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못했던 이스라엘이었고, 내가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주장했지만 정작 하나님의 구원자가 오셨을 때 그 길을 가로막았던 제사장들, 사두개인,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심판이었죠. 나무가 말라붙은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제 잎사귀만 무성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내세우면서 서 있지만 열매 맺지 못한 그 가짜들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던져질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겁니다. 제자들은 그걸 알지 못하고 물어봤죠. 어떻게 이런 기적 이룰 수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목적을 생각해 보면요, 제자들은 이렇게 물어본 셈입니다. 하나님, 도대체 저 권력자들은, 저 큰 성전은, 저들의 저 힘은 도무지 무너질 것 같지 않습니다. 죄악된 세상은 이대로 그냥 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판을 이루실 수 있습니까? 예, 제자들은 몰랐습니다. 이렇게 물어보지 않았죠. 그냥 어떻게 나무가 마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들의 질문은 사실 그런 의미가 되어야 했고 그런 의미로 예수께 주어졌고, 예수님의 답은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 악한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그 믿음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은 다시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들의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함께 하시는 예수께서 지으신 성전이 될 것이다. 그 믿음의 기도가 잎만 무성한 거짓된 가짜 나무가 아니라 열매 맺는 참된 나무를 세우는 길이다. 믿음의 기도, 믿음의 기도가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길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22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1장 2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기적, 내 눈에 보이는 그 기적과 능력에 매달렸던 것처럼 우리는 이 말씀에, 이 구절에 매달립니다. 그래, 예수님 말씀하셨잖아. 내가 기도하면 다 이루어질 거야. 내가 기도하면 다 받을 수 있을 거야. 받아야 돼. 그런데 다시 벽에 부딪힙니다.
우리 다 경험해 봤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기도해 보셨죠? 우리 기도했습니다. 근데 기도했는데 다 받지 못했어요. 내가 기도한 대로. 그럼 어떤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옆에 와서 얘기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네가 믿지 않아서 그런 거야. 믿어야지. 진짜 믿어야지. 하나님 나한테 돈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으면 진짜 믿어야지. 진짜 돈이 생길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야지. 10년 뒤에 나한테 내 통장에 10억 100억 있을 거라고 믿고 나아가야지. 그렇게 기도해야 생기지 라고 얘기합니다. 주눅 들어요. 그런가? 내가 믿음이 없어서 그랬나? 머리를 긁적긁적하게 되죠. 좀 찔리거든요. 그래, 내가 이미 있는 것처럼 해야지. 확신해야지. 근데 여러분, 그렇게 말하면 누군가가 나는 예수 믿으니까 내가 지금부터 기도하고 옥상에서 뛰어내릴 거야. 그럼 나 살아야지. 내가 기도했으니까. 옆에서 너 진짜 그렇게 믿어? 나 진짜 그렇게 믿어. 진짜 믿으니까 거기서 내려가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못 믿는 사람은, 저같이 믿음이 부족한 사람은 거기서 발을 못 내디딜 수도 있겠죠. 그러니 뭐 그런 소리 들어야 되겠죠. 믿음 있다고 하는, 막 영권 있다고 하는 사람이 네가 믿지 않고 기도하니까 안 이루어지는 거야 라고 얘기할 때 우린 그냥 주눅 들어서 아휴 그래 내가 못 믿어서 그런가 생각해야겠죠. 근데 진짜 믿은 사람은 거기서 그 발을 내디뎌야겠네요. 그렇죠? 그건 최소한 그 사람이 거기서 발을 내딛었을 때 우리는 인정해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은 진짜 믿고 했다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목숨 걸고 한 거잖아요. 세상에 목숨 걸고 하는 것보다 더 믿을 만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럼 어떡합니까? 이제 그렇게 목숨 걸고 거기서 내 발을 내디딘 사람이 거기서 떨어지면, 다치면, 그래서 죽으면 하나님이 없다고 증명되는 겁니까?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거짓이라고 생각해야 되는 겁니까? 여기서 들어본 얘기죠? 이 똑같은 시험을 누가 했습니까? 마태복음 4장에 사탄이 예수님께 와서 똑같이 얘기했죠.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 네가 구원자면, 네가 능력이 있으면 뛰어내려. 살게 하시겠지. 그게 능력이지. 그게 믿음이지. 그게 하나님의 뜻이지. 누가 얘기했다고요? 사탄이요. 근데 왜 사탄의 소리를 듣고 그것이 기도이고 그것이 믿음인 것처럼 생각합니까?
오늘날 예수를 믿는다 얘기하는 많은 사람들이요, 많은 사람들이 내가 바라고 기도하는 거를 누군가 지금 내 앞에 보여주면, 이루어지면 나는 그걸 믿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이상한 믿음, 거짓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교회 직분자라고 하는데 내가 20년, 30년 신앙생활했다라고 주장하면서도요, 내가 어느 날 우연히 누굴 만났어요. 무당이래요. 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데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무당 말을 어떻게 들어 했는데 그 무당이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당신 위해서 기도해 줄 텐데 그러면 당신 다음 주에 당신 집안의 우환거리가 해결될 거예요. 아, 근데 다음 주에 갑자기 우환거리가 해결됐어요. 속색이던 자식 문제가 해결됐어요. 사업의 문제가 해결됐어요. 신기하죠? 신기합니다. 말라붙은 나무를 본 제자들처럼. 그럼 어떡합니까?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인데 무당한테 어떻게, 이거 쏙 들어갈 겁니다. 쫓아갑니다. 쫓아가요. 장로고 권사고, 아니요, 목사라고 하는 사람들도 쫓아간다니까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그럼 내가 기도해 줄 테니까, 내가 복을 빌어줄 테니까 당신 잘 될 거예요. 그랬더니 뭐가 잘 돼요. 그럼 어떻게 할 것 같으십니까? 그 사람은 이제 하나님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고 다 필요 없어요. 그 무당한테 쫓아가서 비는 겁니다. 왜요? 내가 보고 싶은 거 거기서 받잖아요. 그것이 누군가가 말하는 믿음, 누군가가 말하는 기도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이단이고 사입이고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것 이루어지면 되거든요. 신천지에 있는 사람들이 바보 멍청이라서 거기가 있는 것 같으십니까? 이단 사입이 빠져있는 사람들이 뭔가 막 정신적으로 모자란 사람이라 그런 것 같으세요? 아니라니까요. 내가 원하는 것을 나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누가 그렇게 예수님을 시험했습니까? 사탄이요. 사탄이요. 예수님은 기도하면 무엇이든지 믿고 다 구할 수 있다 하셨는데, 근데 왜 내 기도는 잘 이루어지지 않나? 예수님 말씀이 틀린 건가? 내가 엉뚱한 데 와서 답을 찾고 있는 건가? 오늘이라도 빨리 떠나서 다른 데 가서 길을 찾아야 되는 건가? 근데 생각해보면 사실 당연합니다. 한국하고 일본이 축구합니다. 축구는 하면 이겨야죠. 축구 별로 관심 없으시죠? <laughs> 전 좋아하니까 이겨야 됩니다. 어제도 손흥민 두 골 넣었답니다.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축구하면 이겨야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인이니 우리나라가, 그것도 일본이랑 축구하면 어쨌든 이겨야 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본에도 축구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일본에도 예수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일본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공평하게 비기는 걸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선거에 나간 정치인들이 이 사람은 이 교회 장로고 저 사람은 저 교회 안수 집사입니다. 양쪽 교회 성도들이 그래도 다 우리 성도님이니까 이 장로님을 위해서, 이 안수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떡합니까? 공평하게 제3의 후보가 당선돼야 됩니까? 조금만 생각해보면 그런 겁니다. 조금만 생각해보면 예수님의 이 말씀이요, 우리 저마다가, 우리 각자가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욕망하는 대로 다 될 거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기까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쉽게 생각하죠. 내가 생각한 대로 다 해주실 거야. 그게 은혜야. 그래야 사랑하는 거야. 그것이 복이야. 그것이 능력이야. 예수께서 말씀하신 기도의 능력은 무엇일까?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보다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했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됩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살았는데, 그래서 내가 기도하고 또 기도했는데 기도의 능력으로 기도의 결과를 보지 못했으니 이제 나는 하나님 떠날 거야 라고 얘기했는지, 아니면 그들이 그 기도의 응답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보다 앞에서 기도했으니. 그렇게 우리가 이스라엘을 바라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이집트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방황하고 있었는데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뒤에서 나 죽이겠다고 쫓아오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죠. 살려달라고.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겠습니까? 기껏 살아났더니 광야예요. 먹을 거 없어요. 마실 물도 없어요. 하루 이틀이면 다 죽게 생겼어요. 나만 죽으면 다행인데 내 자식들도 다 죽게 생겼어요. 어떡합니까? 기도해야죠. 살려달라고. 그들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까? 살리셨습니까? 죽이셨습니까? 우린 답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살리셨습니다. 살리셨습니다. 별로 기뻐하지 않으시고 놀라지 않으십니다.
살리셨다고요. 근데 지금 기뻐하지 않으시고 놀라지 않으신 분들 표정처럼 이스라엘 중에도 별로 기뻐하지 않고 놀라지 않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순간은 놀랬죠. 만나를 받았을 때. 순간은 놀랬습니다. 바위가 깨어지고 물이 흘러나왔을 때 놀랬어요. 우리 이미 알고 있죠. 그들은 이내 어떻게 했습니까? 불평했죠. 원망했죠. 짜증냈죠. 왜요? 하나님 왜 내 기도 안 들어줘요? 왜요? 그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요. 기도했어요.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내가 말이지 이집트에 살 때는 그래도 간간히 고기도 먹었는데 이건 맨날 쌀만 나오지. 내가 이전에 살 때는 술도 좀 마셨는데 포도주도 마시고 파티도 벌이고 잔치도 했는데 맨 물만 먹고 있지. 이게 뭡니까? 좀 주십시오. 좀 삽시다. 즐겨봅시다. 누려봅시다. 안 줘요. 이집트에서 즐기고 누리던 거 안 준다고요, 하나님이요. 내 기도대로 안 들어줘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화나죠. 짜증나죠. 불평하죠. 그러니 뭐라 합니까? 우리의 신은 어디에 있는가? 우리의 신은 어디에 있는가? 무엇보다도 광야의 이스라엘이 가장 말했던 건 뭡니까? 아니, 빨리 이 광야 생활 다 집어치우고. 그렇잖아요. 아무리 좋은 거 주면 뭐합니까? 이 광야인데. 이거 다 집어치우고 좋은 땅 가 있어야, 내일 내가 눈을 떴더니 좋은 땅이 내 앞에 있어야 내 기도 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며 하나님 없어라고 외쳤던 이들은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광야가 그들의 자리였고 그들의 끝이었죠. 끝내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했던 이들, 그들은 그 광야를 넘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신 땅 가나안에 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나를 살려달라고, 구해달라고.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들으셨다면 오늘이라도 사울이 죽어야 됩니다. 사울만 아니면 다윗은 살 수 있으니. 사울은 죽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도망 다녀야 했습니다. 도망치고 또 도망쳐야 됐습니다. 미친 척 해야 됐고 원수의 발밑에 기어 들어가서 빌어야 됐습니다. 얼마나 자존심 상하고 얼마나 괴롭고 외롭고 슬펐겠습니까? 다윗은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모든 기대 끝에 하나님께서는요, 약속하신 그대로 다윗의 기도대로 다윗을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우리 성경에서 읽었죠. 그 어머니까지 동원해서 얘기했죠. 주여, 주님, 하나님의 일을 주님께서 이루실 때 우리가 그 보좌 우편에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 네가 하는 말이 무슨 뜻인지는 알고 하냐? 네, 모르겠고요. 그 좋은 자리 아닙니까? 나 거기 있기 원합니다. 기도했습니다. 능력도 있었습니다. 제자들은요. 기도했더니 그들이 병도 고쳤고요. 죽은 자도 살렸죠. 그랬더니 그들의 마지막의 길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의 마지막은요, 예수님 따라 십자가의 길, 주의 복음 증거하며 말 그대로 나의 목숨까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길을 그들은 걸어갔습니다. 주의 복음 증거하다 그 무수한 기적을 이루었던 사도 바울이 하나님 내 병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던 답은요, 근데 그것이 너에게 복이 된다 였습니다. 몸 아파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게 얼마나 괴로운 일인지. 바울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의 끝에 그는 고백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이니 내가 기쁨과 감사로 나아간다. 이것이 우리 앞에 기도했던 이들이 걸어갔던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 앞에 말합니다. 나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 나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다 주셨다. 기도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셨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내 마음대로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요, 완전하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가 나아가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 마음대로 하는 거잖아요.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래서 기도는요, 내가 나를 위하여 가장 완전한 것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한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내 자식이 나보다 먼저 세상 떠나는데 좋을 부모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니, 좋은 게 아니라 너무 괴로운 일이죠. 죽고 싶은 일이죠. 할 수만 있으면 내가 죽는 게 낫죠. 우리 모든 부모님들 똑같은 마음 아닙니까? 자식들한테 가장 바라는 게 뭡니까? 나보다 나중에 죽어라. 그런데 어떤 어머니는 주의 복음 전한다고 선교지에 나왔다. 그 선교지에서 3살, 4살 박이 아이들이 풍토병에 걸려서 죽었는데 함께 왔던 선교사 남편도 병에 걸려 죽었는데, 그런데 그 땅에서 나의 일평생 동안 주의 복음 전하기 위하여서 살아냈던 것, 그게 그 여인의 기도였고 그의 삶이었고 함께 하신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다른 어디 멀리 간 게 아닙니다. 그 선교사들이 이 땅에 왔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 열매로 우리가 있습니다. 근데 그 열매된 우리가 하나님, 왜 내 자식들 좋은 대학 못 가고 좋은 직장 안 가요? 내가 기도했는데 안 들어주니까 하나님 없어요. 하나님, 왜 이 병이 안 나옵니까? 이단 사이비라고 욕하지만 저기 가면 병 나은데 내가 여기서 왜 있어야 됩니까? 말하고, 내가 30년 예수 믿었으면 70, 80 됐어도 몸 병 안 들어야지, 안 죽어야지 왜 죽습니까? 말하고 있으면 여러분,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그건 욕심입니다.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삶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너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믿음으로 구할 때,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구할 때 하나님께서 다 주시리라. 그 약속대로 우리에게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안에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 가운데 나의 길이 있습니다. 나의 생명이 있습니다. 나의 복이 있습니다. 우리 예닮교회 모든 성도님들, 그 참된 능력을, 그 평안을, 그 복을, 정말 그 참된 복을 누리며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